에르메스는 사실 야, 이렇게 만들려면 가죽을 얘는 얼만큼 써야 될까? 사실 구분이 너무 힘들어요. 가죽 가방인데 십만 원이야.
음흠.
그러면 의심이 될 수 있죠.
그죠? 할까요?
뚜루루루루루. <laughs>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인가요? 실제 나왔던, 네, 컵에 끼는 뭐 이렇게 지갑, 저금통이에요. 이건 고래.
제가 만든 건 하나도 없네요.
예전에 <laughs> 토프 지갑을 제가 갖고 있기는 합니다. 그게 어. 토프 그때 예전에 코트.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사부작트의 이은섭입니다. 자, 오늘은 가죽의 성지로 불리고 있는 에쩨르 레더샵을 운영하고 계시는 아, 이희섭 대표님과 오늘 함께 하게 됐습니다.
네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다시 한번 인사를.
반갑습니다. 네네. 아, 네. 네, 에쩨르 레더는 어, 유럽에 있는 가죽을 어, 수입하고 있는 국내 업체고요. 뭐 이태리, 프랑스, 독일, 영국 등에서 저희가 좋은 가죽을 수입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약간 신설동의 고유 명사처럼 되어버린 에쩨르 레더.
네.
네. 이 에쩨르 레더를 운영하시게 된 계기, 히스토리를 조금 들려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네, 마, 네. 바야흐로?
바야흐로.
<laughs> 사실 저는 전공이 어, 운동 체육과입니다. 네, 그래서 예, 예.
아,
저 이제 저도 이제 막 운동을 좀 열심히 해서 이제 좀 교육 쪽으로 가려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 사회가 호락호락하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 이제 첫 직장을 여기 근처에 있는 반도피역이라는 곳에 제가, 그래서 거기는 이제 한 사십 년 정도 된 이제 가죽을 수입하는 곳이고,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저 오래된 가죽 업체죠.
제가 거기서 칠 년 정도 어, 사장님 밑에서 되게 잘 배웠죠. 아직도 음. 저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거기서 칠 년 정도 일을 하다가 이제 국내에는 좀 유의, 뭐 좀 고급 가죽이 많이 없었을 당시였습니다. 이제 국내 시장에 좀 더 활성화를 위해서 거기를 퇴사하고, 네, 이천십일 년 오월에 이제 에쩨르 레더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천십일 년.
네, 오월.
네.
네.
에쩨르는 어떤 뜻인가요?
상호를 지을 때 너무 많은 고민을 했어요.
그렇죠.
한, 한, 네, 제가 이제 약자가 에이치에스거든요.
많은 고민이 들죠.
에이치에스 트레이딩을 할까? 근데 너무 또 이게 너무 흔하니까. 네. 이제 제가 사실 교회를 다니거든요. 저희 일부 성가대 이름이 에제르 성가대예요. 그래서 에제르.
에제르.
그래서 에, 에제르가 뭡니까? 그래서 물어봤더니 돕는 배필. 성경에 나오는 히브리어인데 돕는 자, 돕는 배필.
음.
근데 그 말이 저는 딱 꽂혔어요. 이 좋은 가죽을 수입해서 한국 시장 좀 도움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장 먼저 했기 때문에 에제르가 좀 약해 보였어요.
음.
그래서 쌍지읒을 해서 에쩨르. 그래서 에쩨르 레더가 탄생이 됐습니다.
에제르. 그렇다면 이제 에쩨르 레더, 에쩨르 레더가 갖고 있는 뭐 장점, 뭐 이런 게 있다면 한번 음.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일단 첫 번째는 가죽집이니까 고품질, 좋은 퀄리티의 가죽을 먼저 보여드려야 되는 게 우선이고, 그거와 더 덧붙여 사실 좋은 서비스가 저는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서비스도 중요하죠.
네. 가죽을 사지만, 어, 구멍가게에서 뭔가를 사는 느낌보다는 좀 백화점에서 좀 대우받으면서 좀 편안하게 설명도 들으면서 가죽을 샀으면 어떨까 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직원들에 대한 교육도 되게 많이 시켰고요.
음,
그래서 어떤 고객이 와도 이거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는 저는 되게 싫어요.
약간 설명을 더 드리시는.
네, 이거 주세요. 아, 이거는 뭐 어떻게 만들었고 어떻게 사용하면 좋고에 대한 덧붙임을 많이 좀 설명하는 편입니다.
음. 에쩨르 레더는 저는 이제 이런 표현을 썼는데 가죽 편집숍이다.
네.
여러 가지 종류들을 수입해서 판매하고 계시잖아요.
네.
가장 많이 팔리는 가죽은 어떤 것이냐?
어, 콘첼리아 발피에르사의 부테로 가죽입니다. 부테로 가죽이고, 부테로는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통가죽, 단단한, 예, 단단한, 예, 단단한 가죽이고, 부테로를 처음 수입했을 때는, 어, 가격이 사실 어마무시했습니다.
두께가, 두께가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사실 아무도 엄두, 엄두 낼 수 없는 그런 건데 우연치 않은 기회에 그 기회를 제가 얻었고, 그래서 이제 수입을 하게 됐고, 지금까지도, 지금 제가 한 십이 년 정도 흘런 지금까지도 제일 사랑받는 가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부테로는 이제 식물성 염료로 만든 가죽인데 aging이라는 것이 됩니다. 경년의 변화라고. 흔히 생각하면 루이비통 손잡이가 처음엔 살색인데 점점점 이제 탄색이 되는 것처럼 aging이 되는 가죽을 베지터블 가죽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안에서도 발색이 뛰어나고 그리고 탄성이 좋고 오일기가 많기 때문에 어떤 방면에서 만들어도 좋은 퀄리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가죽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그쵸, 그쵸.
가장 많이 판 가죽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가장 주력 제품은 부테로다.
네, 네, 네. 부테로 가죽이다. 네.
네.
또 이태리의 같은 비슷한 tannery로 바타라시 카를로라는 회사가 있고요.
가죽이란 뭐 카테고리, 좀 쉽게 좀 가죽은 어떤 소재다.
가죽은 어떻게 보면 천연 소재이죠.
네네.
이제 우리가 동물의 어, 고기를 먹고 그 나머지의 부산물로 인해서 가죽을 리사이클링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재가공을 해서 만드는 거라, 사실 가죽은 오래 쓸 수 있고, 어, 가방이나 이런 걸 썼을 때 뭐 이삼십 년 이상은 지속돼서 쓰지 않을까. 소재 중에는 유일하게 인간과 같이 가는 소재이지 않나 싶습니다. 사실 가죽 한 장이 이렇게 저희 손에 들어오기까지는 길게 잡으면 한 사십 일 정도 이제 생산 과정이 있기 때문에 참 사실 쉽게 얻을 수 있는 가죽은 아닙니다.
쉽게 얻을 수 있는 소재는 아니다.
아, 예, 네, 맞습니다.
가죽 전문가로서 레자가 있고 leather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좀 분리돼야 되고 올바른 표현법은 어떻게 되고 이런 걸 좀 정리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어, 네네네. 네, 일단 레자라는 표현 자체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일본에서 유래가 된 걸로, 예.
그죠? 일본의 leather 발음이 잘 안 돼서 레자로 됐는데
그렇죠. 네, 레자 맞아요. 네네. 가죽과 이제 피유, 이제 합성 피혁의 차이는, 어, 가죽은 살아 숨쉬는 동물의 피를 만든 게 가죽이고요. 합성 피혁은 정말로 만들어진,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거를 뜻하는 걸로만 사실 정리돼도 충분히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네, 아예 다른 것이죠.
인위적으로. 음, 아예, 아예 다른 것이다. 아. 피유 원단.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잘못 사용하고 있는 레자, 요거를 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
네네네. 근데 정말로 요새는 어, 피유 원단이 너무 잘 나옵니다.
그렇죠.
네, 너무 잘 나오고 오히려 가죽보다도 더 가죽의 느낌을 살려서 나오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제 표면에 헤어 셀이라는 게 있어요. 헤어 셀이 뭐냐면 그 동물의 털 나오는 그 모공을 헤어 셀이라고 표현을 해요.
음,
근데 그거를 헤어 셀을 찍어서 나오면 사실 구분이 너무 힘들어요. 대신 저희는 이제 가죽을 많이 만지고 다루기 때문에 가죽에는 온도가 있습니다.
온도 몇 도죠?
네. 가죽을 아, 한, 네, 한 삼십이 점 오 도 정도 될 건데, 가죽과 피유는 사실 만져서 그 터치감에서 전문가로서는 구별하기가 쉽습니다.
몇, 몇? <laughs> 할 수 있...
네, 네.
네, 일반적인 분들은
사실 쉽진 않죠. 가죽 가방인데 십만 원이야.
음흠.
그러면 의심이 될 수 있죠.
그쵸. 요즘에는 표기 사이트에도 천연 합성 피혁 이렇게 이러면 천연 가죽인 것처럼 그런 부분을 조금 확실하게 알고 가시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한번 여쭤봤고,
맞아요. 네네, 맞아요. 네네. 근데 뭐 제가 이제 가죽을 다루지만 가죽과 합성피혁은 사실 다른 소재이지만 사실 같이 가고 있기 때문에 네, 뭐를 쓰셔도 자기에 만족하면 좋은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에쩨르 레더의 가죽을 사용하고 있는 좀 우리가 알만한 브랜드가 있으시면 한번 좀.
네. 네. 어, 대표적으로는 처음에 저희가 부테로 가죽, 통가죽을 수입했을 때 가장 많이 썼던 브랜드는 빈폴.
빈폴.
예, 빈폴의 벨트를 많이 썼습니다. 뭐 검정색, 뭐 진한 밤색, 브라운색, 탄색 해서 뭐 엄청나게 많이 사용을 했었었죠. 네. 네.
네, 전체적인 매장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아, 뭐 여기는 저희가 조각 가죽 파는 이 호점이고요. 이제 이쪽은 염소 가죽.
염소.
예, 염소 가죽 고트 스킨이고, 이제 여기 안에 이렇게 띄어서 볼 수도 있고, 네.
오, 이게 다 떨어집니다.
네. 여기 가죽에다가, 네, 다 여기 가죽에.
요것도 가죽이에요?
어, 가죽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떼서 색깔을 비교해서 콤비로 볼 수도 있고, 네, 매칭해서 볼 수도 있고, 네.
음, 매칭을 해서 볼 수도 있고, 네.
여기 안에 또 이제 이렇게 판매하는 가죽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아, 요것도 가죽인가요?
그래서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오, 네. 아, 예. 이건 너무 감사합니다. 알아봐 주셔서.
그럼 이게 다 자기 가죽을 가지고 다 이걸 싼 거예요?
맞아요. 원래는 이거 장식에 이런, 이런 색깔인데 저희가 다 근처 친한 공방한테 왔습니다.
다 이게 나눠져 있는 거죠?
네, 섹션이 나눠져 있어요.
다 섹션별로?
여기는 염소 가죽, 여기는 송아지 가죽, 이쪽부터는 이제 소가죽.
어, 여기 이쪽이 대박입니다.
네, 네, 소가죽.
이쪽이.
이게 사실 이게 다 우드로 다 깎아가지고 이렇게 전시를 해놓은 겁니다. 네, 컵에 끼는 뭐 이렇게 컵홀더도 해놓고, 네, 이렇게 뭐 공방에서 이렇게 지갑도 만들어 놓고.
아, 컵홀더.
요런 인테리어는 어떻게 생각을 하신 건지 한번.
이렇게 곡선이 들어가는 게 되게 힘들대요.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원래 인테리어 하시는 분도 곡선 안 들어가면 많이 줄일 수 있다.
어렵다고 알고 있는데. 아,
근데 약간 제가 고집했어요. 사실 여기가 포토존이에요. 여기가. 그리고 딱 각도가 이렇게 나와서 포토존. 딱 서가지고 딱 포토 이렇게 딱, 예, 찍을 수도 있고요.
포토 스팟이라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어.
원래 사실 여기에 저희가 원래 발자국 이렇게 낼까 했어요. 이렇게 원래 포토존 해가지고.
아, 사진 찍으라고?
예, 예. 그래서 아까 요, 요 저희 앉았던 의자도 보면, 네, 요것도 가죽이에요.
아, 요것도 가죽이었군요.
이것도 이제 우드 하시는 업체랑 저희가 음. 콜라보 해가지고 얘가 쓴 지 한 칠 년 됐거든요. 근데 원래 색상은 요거예요. 미네르바라는 가죽의 사비아 칼라거든요.
음.
이렇게 aging이 된 거예요. 어, 이런 건, 이런 건 되게 예쁘죠. 물성형에서 트레이. 물성형에서 이렇게 만든.
이런 거 하면 또 가죽 딱 하면 이뻐 보이죠.
네, 맞아요.
이렇게 보시면 두께도 다 나와 있습니다.
네.
만드는 입장에서는 두께가 되게 중요한 정보잖아요.
어, 그렇죠. 네, 맞아요.
이렇게.
이런 것도 되게 <coughs> 재밌죠. 저금통이에요.
어, 요쪽은 먼저 한번 더 소개해 주세요.
네, 이쪽은 벨트 하나를 주문받아서 가죽 한 장을 다 살 수는 없잖아요.
아, 상당히 부담스럽죠.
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벨트로 판매를 합니다.
벨트나 스트랩용으로 쓰기 위해서 이렇게.
네, 네, 스트랩용으로. 요, 요 정도면은 이제 많이 남죠.
아, 네.
요거는 또 이렇게 뭐 써도 되고, 키링 같은 거 써도 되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뭐 두께별로 이제 좀 이렇게 나눠서 놨죠. 얘는 저희가 이제 조각 가죽을 하다 보니까 여분의 가죽들이 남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어, 그람당 오십 원이니까 사실 뭐 요 정도가 사십팔 그램이니까 오십 원 곱하면은 얼, 얼마죠?
오십 원 너무 싼 건가요? 아니면
계산이 안 되네. 아, 이천사백 원이네요. 아, 저, 아, 맞나?
어, 이천사백 원.
사십팔 곱하기, 아, 이천사백 원이네요. 아, 이천사백 원 정도. 예.
남는 조각들도 허투루 버리지 않겠다.
아, 그렇죠. 근데 이것만 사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뭐 이제 저희가 이제 사실 좀 <clears throat> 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이거 뜯어도 되나? 네, 뜯어볼까요? 얘는 이제 송아지 가죽의 풀 스킨이에요.
무슨, 어,
그러니까 소의 머리와 꼬리, 앞다리, 뒷다리가 되어 있고, 네, 맞아요.
아, 요 모양을 표현을 하신 건가요?
얘는 소의 숄더, 어깨 부분이에요. 숄더. 그리고 얘는 벨리. 저희가 요 세 가지 타입으로 가죽을 팔고 있어요. 티 코스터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아,
요, 요, 요것도 이제, 요거, 요거는 시계예요. 직접 가고 있는 시계입니다.
아, 요것도 가죽을,
예, 예, 네, 예, 가죽으로 이제 이거는 아이소피카라는 공방에서 만들었고요.
음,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인가요? 거기에 이제 나왔던 십육 화인가 십오 화인가에서 나, 예, 십, 예, 실제 나왔던.
아, 실제 소품으로 나왔던.
네.
어, 재밌네.
음, 이건 고래.
어, 이것도 우영우.
아니, 아니. 아, 그건 아닌데 좀 어울려서 같이 놨습니다.
어,
이거는 칠이 공방에서 만들어가지고.
아, 그 트러커.
아세요? 어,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아, 아시네요?
저보다 많이 알아요.
음.
여기에 이제 제가 만든 건 하나도 없네요.
예전에 <laughs> 토프 지갑을 제가 갖고 있기는 합니다. 그, 그거는 이제 좀 보여주기 아까워가지고 제가.
아, 아, 아.
아, 오늘 오실 줄 알았으면 제일 센터에 놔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에쩨르 대표님께서 생각하시는, 아, 이 브랜드는 가죽으로 제품 잘 만든다, 맛깔나게 쓴다, 이런 브랜드가 있으시면 탑 쓰리 정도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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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구나 생각하듯이 사실 뭐 넘버원은 네, 그렇지 않을까요?
그건가요? 네.
뭐 프랑스 브랜드 H, 예, 에르메스, 네, 에르메스.
네. 에르메, 에르메스? 어.
뭐, 예, 뭐, 예, 예, 브랜드니까 얘기해도 되죠.
이거는 뭐, 네.
에르메스는 사실 제일 최고의 퀄리티의 가죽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가죽의 특성을 너무 잘 살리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제작자는 아니잖아요. 저는 가죽만 보기 때문에 야, 이렇게 만들려면 가죽을 얘는 얼만큼 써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 사실 합니다. 왜냐면 가죽이 다 균일하지가 않잖아요. 네.
안에도 가죽, 뭐 밖에도 가죽인데 다 좋은 가죽을 쓰고
네네네. 네, 맞아요. 가격이 조금 너무 좀 하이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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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가격이 네, 좀 넘사벽이라서 네, 네.
네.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최근에 본 브랜드인데 영국의 이제 로우, 네, 로우라는 거는 와, 제가 그 가방을 실제로 한번 봤었거든요.
로우. 네.
그냥 가죽으로 접어놓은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음, 접어놨다.
네, 가죽을 이렇게 접어서 그냥 들고 가는 느낌.
음,
그만큼의 어, 뭔가 쉐입이 너무 자연스러워. 좀 유심히 보고 있는.
음, 가죽 잘 접는 브랜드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아, 그렇죠. 예, 예. 국내에 그래도 하나 정도, 예, 이제 뭐 해외 좀 떠나서 국내에는 예전부터 좀 알던 이제 브랜드인데 프로아를 거쳐서 지금 너버스라는 브랜드를 하고 있는 네, 친구인데 어, 이 친구는 이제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네, 네. 음, 너버스. 네.
가방의 쉐입을 어떻게 하면 잘 살릴 수 있을까? 그러니까 제가 그 이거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 가방의 쉐입이 얼만큼 예쁜지. 그래서 참 되게 그 쉐입에 대한 아름다움이 저는 되게 만족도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이제 브랜드를 떠나서 가죽 전문가가 바라보는, 국내에 주목하는, 관심 있게 바라보는 크래프터 뭐 한 top 쓰리가 있다면 한번
네. 네. 아, 네. 음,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손재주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number one, two, three 하지 않고요.
기대하고 계신 어.
그냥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거 먼저 얘기하면 이제 첫 번째는 우노스. 저희가 이제 이 호점을 오픈하면서도 어, 샘플을 많이 의뢰했어요. 근데 손재주도 다 손바느질해서 하고 아이디어도 좋고 콤비네이션 하는 것도 너무 좋아서 저는 우노스 되게 높이 평가하고 있고요.
음, 우노스,
또 하나는 또 노이 아뜰리에라는 곳이 있습니다.
노이 아뜰리에,
예, 노이 아뜰리에. 사실 그분은 그냥, 그냥 던져주면 다 만들어요.
아,
그 예전에 저희가 샘플링을 많이 할 때 제가 아, 선생님 저 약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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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음, 아, 알겠어요. 그래서 쭉쭉쭉쭉 해서 뭐 갖고 와요. 그러면 아, 이걸 어떻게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라며요. 그리고 아, 이 사람은 참 잘한다. 또 한 분은 최근에 조금 저한테 이제 눈에 들어오게 된 공방인데 모나미 이브라고 있습니다. 모나미 이브. 모나미 이브.
모나미 이브?
네, 모나미 이브. 어, 여기 뒤에 곰돌이 혹시 보이나요?
어, 저, 어, 이거요.
예, 곰돌이도 이제 만들어 주셨는데 부테로 복수로 만들었어요. 예. 근데 이분도 이제 디자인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약간 이제 좀 떠오르는.
대단하십니다.
네. 다시 정리하면 우노스, 노이 아뜰리에, 모나미 이브.
음.
사실 이 위에도 사실 너무 깔려 있지만 이제 시간 관계상 네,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아, 어떻게 뭐 자막으로 이렇게 깔까요?
<clears throat> 뚜루루루루루.
<laughs> 서운해하지 마.
<laughs> 어, 어, 막 라피네 공방 뭐 이렇게 뚜루루루.
어, 어, 나는 얘기 안 했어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예, 어, 제이엔케이 뭐.
자, 저희가 크래프터는 아니지만 또 크래프터와 아주 면밀한 관계에 계신 입장으로서 다음 좀 추천해주고자 하는 뭐 크래프터가 계시다면 한번.
네, 네. 음, 네, 네, 네. 네. 일단 크래프터라는 명칭이 붙으려면 딱 먼저 떠오르는 사람 한 명 있습니다. 제이엔케이 김세준 대표님.
네.
제이엔케이는 사실 제가 예전에 반도피역에 있을 때부터 이제 그때 이제 막, 막 정말 막 발품 팔아가면서 막 이제 만들던 친구인데 지금은 이제 너무 사실 예, 큰 브랜드가 되어 있고 어떻게 보면 저랑 약간 같이 스텝을 밟았던 느낌이라 김세준 대표님.
아, 너무 유명하시죠? 네. 네, 김재준 대표님.
네, 네. 세준아 잘했어.
한번 가도 될까요?
<laughs> 아니 뭐 제가 저, 전화하면 오케이 할 겁니다. 예, 예.
아, 네네. 한번 또 찾아뵐 수 있는 걸로.
네.
이제 크래프터뷰 출연을 해주셨는데 저희 이제 현 구독자 약 천구백여 명, 그 예비, 예비 구독자에서 한 십구만 명, 그분들에게 뭔가 예, 가죽 전문가로서 전하고 싶은 메시지, 뭐 소재에 대한 어떤 뭐 이야기, 뭐 이런 거 좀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와, 어마어마합니다. 예빈 한 뭐, 예. 와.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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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가죽을 다루는 거는 쉽진 않아요. 그리고 우리 생활에 사실 밀접하여 있지만 가죽이란 소재 자체가 고급이기도 하고 사실 부담이 많이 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부담되죠?
가죽은 너무나 이제 많은 곳에서 접할 수 있으니까 가죽을 접하다 보면 가죽을 또 좋아하는 날이 또 있지 않을까.
음.
가죽을 사랑해 주시고 가죽은 만져봐야 합니다. 그리고 냄새도 맡아보고 하면 아, 이게 가죽이구나 라는 걸 좀 알 수 있을 겁니다.
음.
그래서 저는 사실 여기 이제 사부작트 이인섭 대표님이 이제 유튜브를 처음에 하는 걸 보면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 너무 웃겨서 사실 제가 먼저 막 좋아요도 누르고 댓글도 쓰고 하면서 저도 한번 출연할까요? 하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된 거거든요. 너무 좋은 채널이고요. 저도 여기에 잠깐 출연했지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요새 많이 하는 조댓구알, 조댓구알 화이팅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